안녕하세요, 미래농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작성하게 됐고요. 영상을 이제 오랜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축사 앞에 이렇게 매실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지를 끝나고 이제 에스에스기 수리하고 그러는데 너무 시간이 소요가 돼서 이 개복숭아 키우는 거를 제가 영상을 촬영을 못했습니다. 여기 한 칠십 주 정도? 칠십 주 정도 이제 해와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눈들이 다 터졌습니다. 보이시죠? 눈들이 다 터졌기 때문에 캐오고 하루 반나절 정도 지금 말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다다듬고 이제 영상을 아무튼 얘기가 중간에 끊겼는데 동네 아저씨가 이제 지나가셔가지고 차 소리 때문에 일단 잠깐 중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잎눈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우선 하단부의 잎눈을 살짝 밀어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백천 접을 붙이려기 위해서 할 건데 접수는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접, 접대, 접목이죠. 여기에 접을 붙이기 위해서 상부를 제외하고 이렇게 해서 다 정리를 해놓을 겁니다. 아마 오늘 지금 여기서 접목을 다 접붙이기까지는 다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또 이것저것 해야 돼서. 그래서 지금 영상은 일단은 지금 이렇게 접목을 정리하는 거, 이렇게 영상을 작성을, 아예 영상을 찍고 있네요. 제가 며칠 내로 바로 올리긴 할 건데 우선 오늘의 메인은 이제 이게 접대 개복숭아를 가지 정리해서 이게 옆으로 누워있던 거는 다 뿌리가 올라옵니다. 가지를 정리해서 접붙이기 전 묘목 다듬는 거를 영상을 찍을 거고, 이 영상은 제가 접붙이기 영상과 공유해서 올릴 겁니다. 아저씨가 또 지나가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그치?
네, 어제 접수해온 접목해온 거여가지고.
어, 그, 구월달에 그냥 한 것 같아.
네.
구월달에 그런 게 낫겠어. 구월달에 그냥 한번 붙여보면 또 죽었더라고.
그렇죠. 실생묘에 접 붙이는 것도 편하죠.
어, 그냥 바로 잘라서 그냥 붙여도 되고, 구월달에는.
네, 맞아요. 바로 걷다가 말렸을 때 바로 끼면 되잖아요.
구월달에, 구월달에는 그냥 이파리가 있잖아.
네.
이파리만 따내고 그냥 붙이면 된다고.
그쵸. 그것도 편하죠, 오히려. 그게.
어, 그러니까, 실험 삼아 사- 어, 여기 하나 붙여놨더니, 살았, 살았어.
네, 잘 살죠. 그쵸. 그리고 그게 더, 더 빠르게 빨릴 거예요.
어, 그렇지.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그거, 그러니까 앞으로 그것도 그러니까 서로 들으니까 얘기를 하나 봐, 서로 그냥.
그렇죠. 앞으로는 공유를 해야죠.
어, 그게 좋은 거야.
네, 맞, 맞습니다.
그거 그렇게 잘라내, 잘라려면 안 말려도 돼.
네.
이거, 이거, 개복숭아.
근데 접수가 조금 말린 상태여서.
아니, 개복숭아는 이거를 안 말려도 된다고.
아, 그래요?
어. 잘, 잘라내는 건 안 말려도 돼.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말리려면 그거밖에 없네.
네. 알겠습니다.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희 동네에서도 이제 복숭아도 많이 하시고, 이제 논농사도 많이 하시는 동네 아저씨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정보를 얻기로 했습니다. 작년에 구월 달에 한번 실생묘에 접을 붙이셨대요. 근데 그것도 아저씨 말처럼 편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도 그렇게 하고는 싶지만 정말로 시간이 없었습니다. 올해서부터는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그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접수 같은 경우에는 크기별로 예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크기별로 막 받아놨거든요. 이게 개복숭아가 얼마나 클지를 몰라서 그냥 막 받아놨어요. 그래서 뭐 약간 차이 오차 범위가 있는 거는 뭐 조금 더 까내가지고는 접을 붙여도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저는 잔가지들은 좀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접대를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보실 거는 여기가 끝이고, 요새 아마 이제 저희 쪽 중부 내륙 지방 같은 경우에는 한 사월 이십칠일경, 칠, 팔일경에 보르도액 소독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뭐 지방이 뭐 각기 전국에 퍼져 있겠지만은 강원도 이 영동 지방이라고 하죠. 영동 지방을 제외하고는 최대한 시기를 얼른 조절하는 그 약을 치거나 그런 시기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조절하시는 것도 올해 농사 짓는 키포인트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윤다리 낀 해에는 이제 농작물들이 아무래도 환경 요인에 의해서 이제 생장이 조금 애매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충피해들 많이 발생하는데, 그 부분까지 고려를 하셔서 이제 농산물 재배에 임하시면은 윤다리 낀 해에 농사를 잘 지으면은 정말 그거는 실력도 좋고 그에 따른 보상도 엄청날 거예요. 윤다리 끼면은 대부분 가격, 그 작물 상태가 좋지, 좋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낮게 형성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서 잘 이제 수확을 거두신다면은 분명 다른 사람들보다도 높은 가격에, 높은 가격으로 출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뭐 소매가 많고 이런 거는 제외입니다. 뭐 그렇게 따지면은 저희도 소매가 많기 때문에 크게 뭐 그건 할 건 없지만은, 소매가 많아도 농산물 가격이 낮으면은 그만큼 소매 가격도 낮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조선만 사는 거죠. 그러니까는 <laughs> 농사 열심히 지으세요. 저도 뭐 아직은 오랜만에 전지도 다 끝나고 여유가 있어서 제 일을 하고 있지만, 아, 올해는 정말 복불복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경제적 타격을 드리기 위해서 그 이렇게 묘목도 구입하지 말고 접붙이시라는 거죠. 올해가 안 되면은 뭐 앞으로라도 할 수 있는 거니까는 이렇게 접을 붙여서 해주시면은 <clears throat> 아무래도 경제성이 조금 나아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거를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영상이 꽤나 길어졌네요. 제가 이거는 이렇게 접목 정리하는 법, 접대죠, 접대. 접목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접대를 정리하는 거, 그 다음에 접수는 지난번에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접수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접대 해서 해놓는 법을 이제 했고요. 제가 다음번에 올릴 영상은 영상 시간도 있기 때문에 그 접 붙이는 거, 실제 접 붙이는 것을 제가 올려서 이제 접 붙이기, 현재 기준으로 접 붙이기 가능한 방법 중에 이제 이런 접을 오늘 올려드리고, 내년에 이제 관성백도 품종을 제가 완전히 개원하려고 해요. 도저히 거기는 떼끼는 거를 제가 잡히기는 조금씩 잡혀가지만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관성백도랑 금강백도라는 품종이 있는데 그 품, 두 품종은 제가 백 주가량 있거든요. 그 두 품종은 이제 품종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중에 다른 방법으로 붙이는 접들을 해서 제가 여러가지 접붙이기에 대한 영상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높게 잘랐네요. 우선은 뭐 영상은 이쯤에서 거의 다 했기 때문에 끝내면 될 것 같고요. 음, 가장 봄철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소독. 아, 그리고 그 자두 기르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어, 저도 뭐 한 번도 뿌려보지도 않았고 그렇지만은 얘기를 듣고 했는데, 그 꽃가루, 를 이제 사서 뿌리는 방법이 있었다고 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주변에 나무 두세 줄을 잘라서 몇 줄을 잘라내시고 수분수를 냅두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나무 대충 하나 길러서 수분수용 나무 대충 하나 길러서 그 저거 수분수 용도로 밭에 일 년에 한 번만 고생하시면 됩니다. 수분수용으로 해가지고는 그 이거는 뭐 개인 노하우인데, 막걸리, 그 다음에 설탕은 흑설탕이 좀 더 좋아요. 막걸리랑 흑설탕, 그리고 물을 일정 비율로 섞어서 거기다가 이제 저희는 후무사를 수분수로 쓰기 때문에 후무사를 꽃 살짝 핀 거를 갖다가 꽂아 놓으시면은 그게 엄청난 수분의, 수분수의 역할을 할 겁니다. 우선 오늘은 여기부로 이렇게 접붙일 대목들 정리를 끝냈습니다. 내일이나 빠른 시일 내로 바로 접을 붙일 거고요. 그 접 붙이는 영상은 제가 차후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만개된 이 매실꽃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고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